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상머슴 예솔지기 이재룡입니다. 부모님 올해 나이가 몇입니까?
저희?
예.
아, 왜 남의 사생활을 저기를 해요?
50대 전반이에요? 후반이에요?
중반. <laughs> 딱 중간이네.
중반이에요? 아, 중간이에요? 아, 혹시 회춘하고 싶지 않으세요?
해춘?
예.
해춘은 뭐 다 늙어서 무슨 또 해춘이야.
네, 회춘할 수 있는 비법을 알고 있는데.
그거 필요 없어요.
없어요?
네.
이 나무는 어떻습니까?
이 나무는 해춘을 해야지, 그치?
네.
<laughs>
자, 오늘 따끈따끈하게 오늘 도착한 나무죠?
네.
이 나무에 대한 평가를 우리 부감독님한테 한번 맡겨보겠습니다. 이 나무 어때요?
일단 나무 소재는 좋아.
예. 예.
예? 뿌리빨도 괜찮고.
예.
이거 7간인데, 그죠?
예.
7간이죠?
예.
철사 자국도 없고.
예.
좋은데,
예. 예.
좀 세력이 좀 많이 떨어져서 밑에까지 좀 가지가 좀 많이 멀어졌고,
예.
좀 세력이 많이 떨어져서 그런가 이파리에 좀 흰매가리가 <laughs> 좀 없는 그런 느낌? 소재 자체는 진짜 괜찮은데, 팔방근에다가 뿌리도 소사가 자연산이 저렇게 되는 것도 쉽지 않은데, 뿌리빨이.
예. 그렇죠.
예. 밑둥도 그렇고.
소사 뿌리빨만 놓고 보면은 이 나무는 자연산으로서 진짜 그 1% 안에 드는 나무입니다. 1%도 아니에요. 0.1% 안에 드는 나무일 겁니다.
그리고 화분도 조금 얕은 분에 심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얕은 분에 심어야 어울리는 나무죠. 네.
조금 화분이 그렇게 두꺼운 건 아닌데 그래도 두툼하다 보니까 둔탁하다는 느낌이 좀, 응?
네.
신발이 좀 그렇고
네. 이런 나무를 볼 때 어떤 느낌이 먼저 드십니까?
좀 안타깝지.
안타깝죠.
예.
저도 안타깝습니다. 왜 이 좋은 나무를 이렇게밖에는 키우지 못했을까?
사정이 있겠죠.
네. 혹시 방법이 있을까요?
방법이야 뭐 이제 거름, 일단은 그 흙을 정확하게는 못 봤는데 보자.
예, 저옥토를 썼습니다.
저곡토에다가
마사토가 하나씩 보여요.
근데, 예.
슈가토 같기도 합니다.
아니 근데 그 분갈이한지는 좀 꽤 된 것 같고,
예.
또 태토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러기는 한데,
예.
조금 하여튼 분갈이 한지는 좀, 분갈이 시기는 좀 늦은, 작년이나 좀 했었으면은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분갈 시기가 많이 늦어졌죠.
예.
근데 사실 소사는
예.
분갈이 시기 좀 늦어져도 이렇게 망가지지는 않거든요.
상관은 없지. 예. 아, 영양분만 충분히 주면
그래, 이거 예솔에 오면은 이 나무 회춘할 수 있습니까?
해춘을 시킬 수 있다는 이제 자신감이 있으니까 그래서 구입했겠지.
예솔지기가 소사는 잘 안 사잖아요.
예.
근데 이 나무를 보고 지체 없이 구입을 했거든요.
예.
근데 실물을 받고 보니까 영상하고 차이가 나는 것이 첫째 상처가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예. 음.
그다음 밑동 뿌리빨 너무 좋았거든요.
난 상처를 안 보고 처음 봤을 때, 어이, 뿌리빨은 괜찮다.
예.
나 그 생각은 딱 들었어, 진짜.
예, 상처 없고 뿌리빨, 그 다음에 철사 자국이 없어요.
예.
분생활이 거의 한 제가 볼 때 40년, 30년에서 40년 이상으로 되어 보입니다.
그럴 수도 있겠다.
네. 그 다음에 숲이가 새로 터지는 숲이에요.
예.
그러니까 숲이, 그 다음에 잎도 보니까 소엽소산.
예.
그러니까 이 모든 게 다 좋은데 딱 하나 뭐냐?
세력이 좀 안 좋아.
요게 80 먹은 노인네 의상을 하고 있다.
눈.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은 잎이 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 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가지들이 다 말라 있어요.
그리고 그 가지를 보면 끄트머리만, 그거는 아예 앞에 것도 죽은 것 같은데 싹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네. 예, 요 가지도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음.
이렇게 말라 있는데 이 나무를 관리하시는 분이 만약에 예솔표 액비만 알았더라면 어땠을까요?
음. 이렇게까지는 안, 저기 했겠지요?
네, 그래. 액비가 거긴 일부 분들은 액비를 가져다가 그냥 집안에다 방치해두고 4, 5년 지난 다음에 아, 이거 써도 됩니까? 하고 전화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아, 그거 진짜 그건 푸푸푸푸푸 프리미엄 액비죠.
<laughs>
그거 써도 됩니다. 이게 화학 제품이 아니고 천연 유기질 거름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발효시킬수록 좋거든요. 근데 보통 이 완전 발효되는데 우리가 통에 담은 후에 1년이면 완전 발효가 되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냄새도 없고 이제 그런 액비가 되는데, 사실 예솔에서 프리미엄 액비라고 파는 액비는 프리미엄도 아니죠. 실제 프리미엄은 여러분들이 집에 예솔에서 액비를 구입해 가지고 집에 가서 1년 동안 묵히면 완전 프리미엄이 되죠.
예. 예.
그렇게 되는데 그 액비만 여기다 프리미엄이 아니고 일반 액비도 마찬가지요. 그렇게 액비만 줬더라도 나무 가지가 이렇게 쇠약해져 가지고 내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는 나무 상태가 되지는 않았을 거다라는 거죠.
그치.
그래서 이 나무를 오늘 가져오신 분이 사실 분재 쪽에서 제가 알고 지낸 지가 처음 만난 것이 한 20여 년 전?
음.
그렇게 됐던 분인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요게 전문가한테 가면은 한 7, 8년 정도 되면은 세력을 회복될 수 있을 것이다. 우리 부감독님 의견은 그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능도 할 수도 있는데, 근데 7, 8년이면 너무 좀 긴 것 같고.
네. 그러면은 이 나무가 지금 예솔에 왔을 때 부감독님이 이 액비만 주어가지고 다른 작업하지 않고요.
예. 예.
액비만 주어가지고 이 나무가 회춘할 수 있는 시간은 얼마를 보십니까?
아, 분갈이 안 하고 액비로만 줬을 때,
네. 액비만 줬을 때
아, 글쎄, 좀 걸릴 것 같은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글쎄요.
대충 때려잡아요, 얼른.
한 2, 3년은 걸릴까?
제가 볼 때 한 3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나무를 분갈이가 당장 또 필요한 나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러죠? 분갈이가 당장 필요한 나무를 갖다가 세력 올리겠다고 2, 3년 해봤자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돼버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 우리 부감독님 솔직히 말해서 이 나무 지금 가치 만약에 건강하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 나무 가치 얼마를 보십니까?
예. 아무리 소사값이 떨어졌다고 그래도 요즘은 그래도 소사가 괜찮은 것들은 짱짱해서 아직까지는
그죠. 나무가 흠이 없고 나무 괜찮은 거, 예?
한 150이나 150이나 한 200 정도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요런 좀 주립 형태 7강짜리가 그리 많지도 않고 뭐 자연 상처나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나무를 내신 분은 제가 이렇게 가격표를 힐끗 보니까 30만 원을 받을 목표였어요.
음,
그러니까 이분도 이 나무가 약한 줄 안 거예요.
음,
30만 원 받을 목표였고 예솔지기한테는 가격 공개하죠. 24만 원에 받습니다.
음,
물론 분이 이렇게 금이 나와가지고, 이 껍질이 깨져, 이게 굉장히 고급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예. 고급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분 밑바닥, 저는 분에 대해서는 좀 문외한인데, 한번, 오, 일본 분이에요, 요.
뭐야?
막 뭐라고 써있어요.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 어이,
강함이라고도 써있고, 아니, 아니?
거꾸로 보니까 지금
예. 여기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
아, 나도 이거 분은 잘 몰라서 이게 뭐라고 생겨?
뭐라고 썼어요, 하여튼.
하여튼 수작업으로 쓴 건데 저거는 찍은 게 아니고.
예, 예. 수작으로 써가지고, 이 분이 상당히 고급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 분값하고 나무값하고 별로 차이 없을 것 같죠.
예.
이게 만약에 분이 깨끗했다라고 그러면은
깨끗했다라면. 예.
그러면 말이죠. 이 나무는 지금 공짜라는 얘기 아니에요. 분이 만약에 건강했으면은.
그렇죠.
그러니까 이 나무를 여기에 심을 정도로, 이 좋은 분에 심었을 정도로 나무 상태가 좋았다라는 거죠. 근데 이 나무를 파신 분은 굉장히 양심적이었던 것 같아요.
예.
자기가 내정 가격을 30으로 잡고 놓고 보면. 그러니까 그분이 30으로 놨을 때는 30을 받고라도 팔아야 되는 다급한 나무였던 셈이죠.
예.
자, 그러면 우리 이 얘기를 다시 바꿔갑시다. 이 나무를 초보자가 가지고 가면 살릴 수 있습니까?
초보자가 가져가면 얘는 자꾸 이제 가지가 말로 그러다가 이제 죽겠죠.
네. 결국 이제 분이 어차피 분도 깨졌으니까 분도 떠나가고, 뭐 나무도 떠나가고 그러겠죠.
예. 예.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분도 나무를 갖다 이 나무를 내놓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근데 사실 이렇게 액비라고 얘기를 하면은 솔직히 35,000원 또는 45,000원이 사실 부담스러울 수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아, 그렇죠.
네.
근데 또 요즘 그 이제 액비 안 쓰더라도 덩이걸음 해도 덩이걸음도 한 포에 나도 정확한 가격은 모르지만 돈 10,000원 이상은 넘을걸요?
네. 네. 덩이걸음하고 이제 이 나무, 이 거시하고 이 그 나무 자체가 성장하는, 회복시키거나 이런 것들이 사실 다르잖아요.
예. 그렇죠.
덩이걸음 효과, 덩이걸음을 가지고 액비 효과를 내려고 하면은 이 위에다가
삥 둘려 그냥.
스타킹에다가 그 덩이걸음을 다 집어넣고 위에를 싹 돌려야 됩니다.
예. 예. 돌려야 돼. 예.
돌려야 돼요. 돌리면 아마 엇비슷해질지도 모르겠네요.
예.
근데 그 정도 되면 이제 보기도 싫어지고 어쩌고 그럴 텐데, 어쨌든 이 나무가 지금 이 속에서 이 가지들이 지금 나오잖아요.
예.
살려는 몸부림이거든요.
음.
이게 세력이 강해도 나오는데 가지가 일부 막 이렇게 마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살려고 몸부림치니라고 요것들이 자꾸 퍼나오거든요.
그 위에가 가지가 지금 많이 말라 있다 보니까 그러는 것 같아.
예, 예. 그래서 그러면 저희가 솔직히 말해서 예솔에 있는 나무들 가지고는 나무가 건강한지 건강하지 않은지를 구분하기가 조금 힘들었었어요.
예.
근데 이렇게 외지에서 나무가 한 줄씩 들어올 때마다 예솔 나무를 비교하게 됩니다. 자, 저 나무 한번 줘보세요. 자, 나무가 건강한지 건강하지 않은지 여러분들 눈으로 이렇게 직접 확인해 보는데, 이 나무는 작년에 분갈이를 했던 나무거든요.
예.
예솔식으로 완벽하게 다 털었었죠.
예.
털어가지고 한번 이 영상에 나왔던 나무입니다. 이 나무가.
음.
이 나무가 다 좋은데 흠이 하나 있었어요.
뭐요?
이쪽에 상처가 있었습니다.
예.
상처가 있어가지고 그 상처가 있어서 흠이다라고 얘기를 했던 나무였는데,
그거 아무런 것 같은데?
예.
아, 새까맣게 보이기는 하는데.
여기다 카토파스타 붙였잖아요.
예.
지금 한 90%가 아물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예.
왜 아물었냐, 거기.
예.
이거 지금 액비만 썼잖아요.
예.
솔직히 우리가 액비만 쓰고도 나무를 이렇게 건강하고 이 봄철 4월달 5월달에 이 뭐라 그럴까 이렇게 순집는 재미를 느낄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액비가 그 가격을 하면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액비가 그냥 소모되는 것이 아니고 나무 가치를 올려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러죠.
그러면은 결국 저 나무를 우리 그 부감독님이 150대 나무로 지금 이식을 했단 말이에요.
아니, 근데 사셨을 때 그 정도 가격은 줬을 것 같은데.
그러죠? 예, 아마 제가 생각해도 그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나무가 아주 건강하다라고 그러면 저도 150 부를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더 주고 샀는지 어쩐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그 정도 가격은
예. 혹시라도 이 주인 소장하고 계셨던 분이 이 영상 보고 계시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얼마에 구입하셨는지.
꽤 줬을 것 같은데, 하여튼간.
예, 꽤 줬을 것 같아요. 나무가.
2, 30에는 절대 살 수가 없고.
그것은 자기 부모님이 분재원을 하시더라도 그 가격에는 안 되는 나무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나무를 지금 마른 가지들을 이렇게 지금 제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거 의미 없거든요.
그렇죠.
예, 지금 세를 끌어올리는 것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니까 이렇게 또 실까지 크게 걸어가지고 눈에 잘 안 보이게 걸어가지고 가지 간격을 또 당겨가지고 하는데 이 굉장히 위험한 일이거든요.
예. 땡겨놨구나. 그 파크 들어가지.
예, 파고 들어가 가지고 지금 가지를 잘랐는데도 이 실이 이 안에 파고 들어가서 나중에 여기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이거 안 돼요. 이렇게 하고 싶으면은 그 고무 그 호스 있죠?
예.
호스를 갖다 엮어 가지고 이렇게 눈에 보이더라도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이게 거의 고정이 됐을 정도로 해놨는데 눈에 잘 안 보이다 보니까 아마 잃어버린 것 같아요. 잊어버린 것 같아요.
음.
자, 그래서 이 나무, 참 많이 안타까운 나무죠. 주간도 뚜렷하지 간배치도 잘 돼 있죠.
예.
여기에 지금 하나 잘라낸 흔적이 있는데 원래 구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어디 하나가 지금 또 잘라낸 자리가 있어야 맞는데 아마 여기 아니면은
저쪽 뒤에, 예. 고기는 좀 아닌 것 같고.
여기는 자연상처입니다.
예.
자연상처인데 깡알인데 이건 뭐 금방 아물 것 같고요.
음.
없어요. 거기 앞이었던 것 같아요.
예.
여기하고 여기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날렸는데 이것도 이제 조금 옆으로 이렇게 잡아 틀어야 될 그 가지거든요.
예. 예, 좀 더.
예.
예.
근데 그거 빼놓고는 이 소사 뿌리빨 이런 거 진짜 보기 힘들거든요.
예.
근데 어쨌든 액비만 했어도 나무가 이렇게 쇠약해지지는 않았을 것이다.
음.
근데 거기다 대고 또 하나 해야 될 거 있었죠.
뭐요?
예솔식 분갈이.
분갈이 완전 털어서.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나무는 이 잡목이라든가 이런 나무들은 3년마다 한 번씩 주기적으로 분갈이를 해주면서, 3년 너무 짧죠? 한 4년.
아, 3년, 3년도 괜찮아요.
예, 4년 정도만 해도 돼요. 그래서 4년마다 한 번씩 주기적으로 분갈이를 해주면서 관리를 했다라고 그러면은 이 나무를 눈물을 머금고 경매에 내보내는 일은 없었을 거라는 거죠.
그치. 아니, 내보냈어도 그 가격대는 안 내보내지.
네. 네, 그러니까 눈물을 머금고라고 그랬잖아요.
예.
제 가격을 받으면 눈물까지 흘릴 필요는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은 참 분재계 안타깝습니다. 누구는 이렇게 최고급 분갈이 방법 이런 걸 갖다 하면서 그렇게 하는데, 이런 나무들이 이런 가격에 경매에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우리 부감독님 말씀대로 안타까운 게 현실이죠. 자, 그래서 이 나무를 갖다가 이제 그러면 회생시킬 수 있는 방법, 이건 이제 열심히 액비 줘야 되죠. 이렇게 약한 나무는 액비를 갖다 50배로 희석을 해가지고 매일 주시면 됩니다. 물 대신.
그래서 이제 회복시킨 다음에 내년 봄에 이제 분갈이 해야지.
그러죠. 이 상태로 분갈이하면 가지 다 말라버려요.
예.
다 말라버립니다. 이 예솔식으로 다 털어서 하는 분갈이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요 상태에서 만약에 아, 이 나무 이제 분갈이를 해줘야 된다고 그랬지 해놓고 그것만 기억을 하셨다가 예솔식으로 흙을 털어버리면은 이게 지금 가지들이 다 마르면 조금 약간 해성해성해질 것 같은데, 근데 결정적인 가지들은 지금 안 말랐거든요, 이게.
예.
그러니까 요렇게 약한 나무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것보다는 매일 주면서 세력을 갖다가 회복을 시켜 가지고 그렇게 해서 하는데, 이 나무들이 건강한지 건강하지 않은지 자기 집 나무 가지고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예, 자기 나무를 보고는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나무한테 아마 제가 이 한 통을 가지면은 10주 정도는 이 정도 사이즈로 10통 정도는 1년을 관리할 수 있을 거예요.
예. 아, 10배 타면 더 할 수도 있어요. 10배를 다 희석해서 저기 해야 되니까.
10배로 희석해서 하면은 한 통 가지면은 10주. 이 정도 사이즈.
아니지. 한 통 가지면 그 정도 사이즈 10주면 많이 주는 거고.
예. 예. 그러면은 한 주당 1년에 얘 먹는 밥값은 4,000원.
그렇죠.
식재료 값은.
예.
근데 4,000원이면은 1년, 10년 해봤자
4만 원밖에, 예.
4만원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나무가 이렇게 망가지지 않잖아요, 경제적으로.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나무가 들어오자마자 우리 부감독님이 이 나무를 내신 분이 조금 힘들어 하실 수도 있다, 마음이 상하실 수도 있다라고 그랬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대부분 취미인들이 가지고 있는 나무들 절반이 이 상태입니다.
아, 그렇지 않아요. 취미 잘 기르는 사람들은 진짜 건강하게 길러.
근데 그분들은 숫자가 한정되어 있어요.
아, 그렇게 하지.
예. 그 고수분들은 거름을 굳이 예솔표 액비 안 쓰고 다른 것 막 써도 나무 건강하게 잘 키웁니다.
예, 예. 아니, 그 이제 배워야지, 뭐.
예. 근데 이런 나무를 가지고 있을 정도 되면은 안목도 굉장히 대단하신 분이었죠. 예.
그렇죠.
그리고 이걸 투자하시는 여력이 있는 분이었잖아요.
예.
근데 이게 지금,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이 나무를 가지고 계셨던 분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나무를 관리를 소홀히 했다가 그냥 내놓은 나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럴 수는 있어요. 물만 충실히 준다라고 하더라도 나무가 이렇게 망가지지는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럴 가능성도 이제 저희가 속사정을 모르기 때문에, 다만 이 나무는 충분히 물과 거름을 갖다가 먹지를 못했고, 그 다음에 분생활은 엄청 오래 했고, 분갈이 시기는 놓쳤고, 이런 다양한 문제점을 갖고 있는데, 제가 예솔표 액비를 갖다가 꼭 팔아먹으려고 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고, 팔아먹으면 저도 좋죠. 팔아먹어도 좋은데, 그 액비를 일부 분들은 나무한테 거름 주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혹시라도 이렇게 나무를 상하면 그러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걸 혹시 애가 소화시키지 못해 가지고 배탈 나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애기를 굶기는 것하고 똑같죠.
음.
근데 그런 웃지 못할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 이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기도 한데, 어쨌든 이 나무를 보면서 느끼는 것이 그 안타까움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위에 좀 여러분들 액비 쓰셨던 분들, 그리고 나무가 미친 듯이 폭풍 성장을 해가지고 진짜 이건 이 상태가 아니고 도저히 감당할 수 없겠더라, 없다, 없을 정도로 진짜 성장이 잘 된다라고 하는 경험담들 무지무지하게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치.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제일 처음에 가져오면 냄새난다. 냄새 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부감독님하고 나하고 액비를 갖다 통에 담을 때는 냄새 별로 안 나요. 맞죠?
예.
근데 이게 받으시는 분들은 냄새가 많이 난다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우리는 이제 그래도 가끔가다 이렇게 맡으니까.
네. 네.
그런데 이제 처음 그 해보는 사람들은 냄새가 나지.
네. 처음 하시는 분들도 냄새가 나고 그것도 똑같아요. 뭐가 있느냐, 우리 편의점 같은 데 가서 콜라를 사오잖아요.
예.
그럼 콜라를 사와서 그대로 조심히 가져오면은 딱 그 뚜껑을 열더라도 뿜어지는 일은 없죠.
그렇죠.
근데 이 액비 배송될 때 어떻습니까?
막 집어 던지기까지는 안 하더라도 하여튼 움직이고 던져요?
던집니다. 던지고 그 다음에 그 택배 시스템 자체가 뒹굴치고 엎어지고 난리가 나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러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콜라를 갖다가 흔들어 놓는 역할하고 똑같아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도 콜라, 흔든 콜라 부감독님도 먹어보셨죠? 흔들면 어떻게 됩니까?
병 따면 난리가 나지, 진짜.
네, 난리가 나죠? 그거하고 똑같아요.
예,
그냥 받아가지고 한 일주일 놔뒀다가 조용히 뚜껑 따면 또 괜찮아집니다.
그렇지.
근데 그렇게 하고, 그래서 또 냄새가 조금 심하게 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은, 안 써보신 분들은 또 그럴 수 있어요.
음,
아파트는 어차피 원래 청정구역이잖아요.
예,
청정구역이기 때문에 야외에서 따면 그래도 괜찮은데 아파트 실내에서 따면은 냄새가 좀 느껴질 수 있는데, 그래도 옛날 불과 1, 2년 전만 해도 그때하고 비교를 하면은 이건 천지개벽할 정도로 냄새를 잡은 거잖아요, 우리가.
예.
여기서 우리가 그 액비를 갖다가 통에 담을 때만 해도 냄새가 굉장히 심하다라고 느껴져서 심지어는 우리가 목초액까지 섞었잖아요. 냄새를 희석시키고, 이제 물론 목초액 효과도 있기는 했지만은 주 목적이 이제 그거였었는데, 어쨌든 이 액비를 갖다가 여러분들 아끼지 말고 쓰십시오. 찔끔찔끔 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밥 먹을 때 여러분들 원래 정량은 한 공기인데 한 3분의 1이나 해갖고 저 두 숟가락만 떠먹고 못 먹게 하면은
기분 나빠?
기분 나쁠 정도가 아니죠. 그것도 매번 그러면은, 응? 우리 그러잖아요. 먹을 것 가지고 그 남 속상하게 해서는 안 된다고.
예,
나무 먹을 거 그렇다고 막 줄줄줄 흐르게 주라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밑에 약간 물방울이 보일 정도로.
아, 근데 물 준 다음에,
예.
물을 준 다음에 살짝 이렇게 또, 한 번 더 힘들더라도, 다, 그 해도 돼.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예,
사실은 물을 주고 나면은, 우리가 물을 주면 이 분안이 이 100% 꽉 물이 다 젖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한 절반 정도밖에 안 젖어요.
예.
물을 잘 줘도. 그래서 물을 오랫동안 주는 거거든요. 밑에 새어나올 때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그렇게 물을 주는데 그 위에다가 액비를 주면 액비가 골고루 쫙 퍼집니다.
그러죠. 그렇지.
그래서 효과가 더 훨씬 좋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 바쁘잖아요. 아침에 출근할 때 물 주려면은. 그러니까 이제 액비를 제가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해서 날짜 잡아가지고 이렇게 주라고 그러는데, 어쨌든 그렇게 하든 어쨌든 아끼지 말고 그 분 안에 심지어는 분무기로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 분무기로 주시면 안 됩니다. 그 구멍 막혀가지고 애통 터져요. 응? 애통 터집니다.
음,
그래서 분무기로 주지 마시고 조리로 준다든가, 그렇지 않으면은 콜라병 같은 데 있잖아요.
예.
콜라 뚜껑에다가 구멍 좀 이렇게 자잘하게 몇 개 이렇게 뚫어가지고, 예, 그것도 뭐 드릴 없으면은 그 바늘 같은 거 있잖아요.
뚫어서 쭉 눌러? 예, 예.
주사 바늘 이런 거 구멍 뚫어가지고 이렇게, 불에 달궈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뚫면은 금방 뚫어지거든요.
그치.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 안에서 물이 약간 비칠 정도로 그렇게 해서 주시면 됩니다.
음,
입에 닿지 않게 줘야 되는데, 입에 닿는다고 하더라도 나무한테 해는 없어요. 도움도 없습니다.
음, 음.
냄새는 좀 나죠. 그러니까 이 분 안에 여기만 쌓이게. 그래서 이런 나무를 보면서 액비만 줬더라도 나무가 이렇게 망가지지는 않았을 텐데, 그리고 똑같이 분재를 하는 입장에서 건강한 나무를 갖다가 그 정당한 가격에 파는 것하고 정당한 가격을 받고 파는 것하고 자기가 비싸게 구입했던 나무를 이렇게 헐값에 내보낼 수밖에는 없던 마음하고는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나죠.
그쵸.
그래서 모아서 한꺼번에 손해보는 겁니다.
음,
아예 모아서 한꺼번에 손해를 보는데 이자까지 다 치고 손해보는 거죠.
음,
그래서 오늘은 이 좋은 소사, 이제 앞으로 또 이 나무가 아마 최소한 1년 이상은 예솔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요때쯤 해가지고, 야, 이게 분갈이가 가능할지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분갈이가 거의 가능할 겁니다. 예솔에 왔으니까.
음, 예,
그러겠죠? 그럼 분갈이 하고 나서 이 나무 어떻게 변화하는지 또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무는 진짜 이 가지 하나하나 만들고 이런 것들은 진짜 공들여서 잘 만든 나무예요.
음.
근데 이 나무가 지금 세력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예솔표 액비 믿고 쓰십시오. 예솔표 액비를 쓰는 한 이런 나무는 설사 분갈이가 좀 늦어졌다라고 하더라도 절대 이런 나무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건 제가 보장합니다. 어때요? 부감독님 동의하십니까?
안 할래요.
왜요? 또 책임지라고, 아니 책임지라고 이번에는 안 할게요.
또 그걸 또 나한테 또 책임지라 그러려고? 동의할게요.
<laughs> 자, 참 안타까운 소사, 그 소사 이야기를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봤습니다. 이상 예솔분재원 상머슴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